부대찌개란? 부대찌개는 한국 전통 음식 중 하나로 국내외에서 매우 인기 있는 요리입니다. 이 음식은 매운 양념장과 함께 된장국에 라면과 고기, 야채 등을 넣어 조리합니다. 부대찌개를 먹는 것은 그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재료들 중에는 국내산 야채와 돼지고기가 많이 사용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매운 양념장에 들어있는 고춧가루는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체지방을 태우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부대찌개는 해장, 보양, 보합의 효과가 있습니다. 매운 양념장과 된장국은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체내 독소를 제거해줍니다. 또한 아스파라거스, 김치, 대파 등의 재료들은 혈압을 낮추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대찌개는 식욕을 돋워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부대찌개를 먹고 나면 배부르지만 여전히 입맛은 살아나기 때문에 다양한 음식을 함께 먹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대찌개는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매운 음식을 좋아하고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부대찌개 레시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대찌개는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음식 중 하나로 맛 또한 굉장히 풍부합니다. 이 게시물에서는 부대찌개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료: 부대 400지, 물 4컵, 청양고추 2개, 대파 1대, 양파 1개, 숙주나물 100지, 두부 100지, 라면 1봉지, 양념 고춧가루, 간장, 설탕, 다진 마늘. 조리법 1. 부대는 끓는 물에 살짝 데친 후 찬물에 헹궈 깨끗하게 합니다. 2. 청양고추, 대파, 양파, 숙주나물, 두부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 준비해 둡니다. 3. 냄비에 물 4컵을 붓고 부대와 채소를 넣어 끓입니다. 4. 라면과 양념을 넣어 뚜껑을 덮고 5분간 더 끓입니다. 5. 불을 끄고 대파를 뿌려 마무리합니다. 부대찌개는 따뜻한 국물과 함께 밥과 김치, 고기 등을 함께 먹으면 맛이 더욱 잘 느껴집니다. 위의 레시피를 따라 만들어 보세요. 맛팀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엄청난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